우리가 지금까지 몰랐던 건축 폐기물 문제 같이 알아보러 갈까요? 우와, 오늘은 반짝반짝 새 아파트에 입주하는 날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혹시 건축 폐기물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우리가 지금까지 모른 척했던 건축 폐기물 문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반짝반짝 높은 빌딩을 짓기 전 기존에 있던 건물을 철거하는데 이 철거 과정 중 건설 폐기물이 발생해요. 건설 폐기물은 일반적으로 일반 폐기물보다 훨씬 무겁고 부피가 크답니다. 철근이나 여러 공사 자재들이 있겠죠? 이런 건축 폐기물들은 처리에 곤란함을 겪고 있는데요. 커다란 부피에 매립지가 과부하가 걸리기 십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골칫덩어리인 건축 폐기물들로부터 환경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첫 번째로 건물을 철거할 때 콘크리트와 같은 재사용할 수 있는 재료를 분리하여 재활용을 해야 합니다. 건축 폐기물의 재활용은 매립지로 가는 폐기물의 양을 줄일 뿐 아니라 천연 자원을 보존하고 새로운 재료 생산과 관련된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는 데 일조한답니다. 건축 폐기물에 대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